여러분 안녕하세요. 산나물약초버섯TV입니다. 지금 보이는 이 아이는요, 호랑나비예요. 호랑나비. 와, 검정 바탕에 하얀 저 무늬들 한번 보세요. 그리고 여기 꽁지 부분에 또 약간 붉은 계통의 색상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자세히 한번 보세요, 여러분. 자세히 비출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제가 비춰봐 드릴게요. 이 호랑나비. 잠깐 날개를 또 한번 제가 비춰봐 드릴게요. 잠깐만요. 제가 터치를 한번 해볼게요. 어떤 반응이 오는지. 지금 뭔가가 있어야 돼. 잠깐만요. 이쪽으로 지켜볼까? 날개 밑부분은 또 굉장히 예뻐요. 나는데, 펄펄 나는데. 제가 한번 살짝 잡아볼게요. 날개 부분이, 이렇게 예쁘네요. 제비나비하고 또 약간 비슷한데 이렇게 생겼어요. 굉장히 날씬해 보이죠? 와, 날개, 속날개가 굉장히 예쁘네요. 위에 부분에는 까만 무늬만 들어가 있고 밑에 작은 날개가 예쁘죠, 그죠? 이렇게. 자세히 보세요. 색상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영상을 찍고 또 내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 진짜 호랑나비. 이 나비는 잘 붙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만나기가 쉽지는 않아요. 제가 한번 살짝 놔볼게요. 나는 호랑나비입니다. <laughs> 잘 보세요. 색상이 이렇게 예쁩니다. 속날개 아래 부분.
살짝 놔볼게요. 퍼죽퍼죽 날라고 합니다. 아래 부분이 훨씬 더 예쁘죠? 살짝 터치해 볼까요? 촬영하고 내보내겠습니다. 날개 속 부분이 굉장히 예쁘죠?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